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시장 약간 주춤하는 양상입니다. 특히 매도 호가와 매수 호가의 차이가 커지면서 다시 한번 거래 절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대출 규제 그리고 가격에 대한 또 피로감 또 서서히 오고 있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저는 이제 얼마 전에 검단 신도시를 임장을 좀 다녀왔습니다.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부동산에 대한 답은 현장에 있기 때문에 임장, 즉 현장 답사를 자주 많이 가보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검단을 다녀왔고 검단 임장에 대한 동영상이 이제 얼마 전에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뭐 검단, 하남, 뭐 고양, 용인, 시흥 등등 많은 곳을 자주 다녀보기를 기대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지역 분석은 그 지역을 자주 많이 가보면 그 지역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더 높더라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는 또 실전적으로 현재 서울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그러나 역세권의 아파트 오늘 세 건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역세권은 놓칠래야 놓칠 수 없는 체크포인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부동산 투자는 가성비가 중요하다. 그래서 두 번 유찰된, 따라서 감정가 대비 64%, 다만 이것이 싸냐 그렇지 않느냐 여부는 현장에 중개업소 한 세 군데를 들러서 꼭 확인하는 습관, 무엇을? 시세를 확인해야만 한다. 자, 그러면 오늘 서울에 두 번 유찰된 역세권의 세 건의 아파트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지하철이 있는 라인들은 역세권은 언제나 옳다. 그렇게 좀 이해하면 어떨까? 역세권이라고 하는 것은 도보로 10분 거리 이내에 역에 도착한다. 아무래도 역세권과 비역세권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 편리성, 가격 등등등 여러분들도 아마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서울에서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3건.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가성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 유찰된 서울 아파트 경매 역세권 top3. 경매 공부는 저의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책 두 번 정도를 정독하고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을 본다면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한 강의 광고 하나. 다가오는 11월 13일 수요일 밤 1년 투자클럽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1, 3주는 임장, 2, 4주는 학원에서 이론 강의, 저희 용산 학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1년 투자클럽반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서울에 두 번 유찰된 역세권의 아파트 3건 곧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아파트는 서대문구 영천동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서대문구 영천동의 독립문 3호 아파트 108동 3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급면적 32평형, 전용은 25.65, 대지권 11.25, 감정가는 약 10억 원 정도, 두 번 유찰된 6억 4,700은 일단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이번 입찰은 최소한 64%, 6억 4,700, 4만 원 이상 입찰 가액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통상 자기납수표로. 청구 금액은 OK저축은행이 채무자한테 받아야 될 돈이 한 10억 원 있어서 경매를 신청했다는 얘기입니다. 관심 있다면 12월 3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5호선 애오개역 서울 서부지방법원 2층의 입찰법정에서 입찰해보면 어떨까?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아파트 단지의 사진들입니다. 이 아파트는 1996년산, 그러면은 28년차, 좀 오래되었다 여러분. 15층 중에 3층은 뭐 not bad, 전용 25, 대지권. 단지의 크기는 괜찮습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는 거 보니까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파트의 입지, 일단 뭐 산 내지는 공원 바로 앞에 독립문 3호 아파트가 있고요. 3호선 독립문역에서 도보로 한 5, 6분 거리, 그리고 5호선 서대문역에서도 도보로 한 10분 거리, 맞은편에가 이제 경희궁 자이. 예, 그래서 입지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하나로 정리하면 되겠죠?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21년 10월 7일자 근저당권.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 없고 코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가 없다. 그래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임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물건상의 권리상의 하자 있는지 체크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아파트는 노원구 상계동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노원구 상계동 불암현대아파트 102동 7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급면적 33평형, 전용 25.68, 대지권이 조금 적다. 감정가는 6억 9,200, 두 번 떨어진 4억 4,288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12월 3일 날 역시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1호선 도봉역 북부지방법원에 가서 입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는 2002년산, 2000년 월드컵 때 지어진 아파트네요. 22년차, 네, 쏘쏘죠? 20층 중에 7층, 좋다. 전용, 대지권 조금 부족하고 단지는 뭐 아주 작진 않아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는 거 보니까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는 4호선 당고개역에서 도보로 한 5, 6분 거리. 괜찮죠? 초등학교도 끼고 있고 산도 옆에 있어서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소유권 취득하고 특별히 인수할 게 없어 보입니다. 참고하기 바라고요. 여러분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아파트는 영등포구 신길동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의 보라매 두산 위브 102동 15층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52평형, 전용 41.36 대지권 보통, 감정가 14억 5천, 두 번 떨어진 9억 2,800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관심 있다면 12월 21일 날 역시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5호선 목동역 남부지방법원에 가서 입찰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5년산 19년차, 쏘쏘, 15층에 15층 좋죠? 전용 대지권, 네, 단지는 좀 작습니다만 어쨌거나 가격적인 측면 매력적으로 보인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여기 있고요. 초등학교도 멀지 않은 곳에 있고, 여기 보면은 신림선 7호선 W역세권 보라매역에서 도보로 한 8, 9분 거리, 신림역 보라매 공원역에서 역시 한 6, 7분 거리, 뭐 신풍역에서도요. 나중에 이제 신안산선역도 생긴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위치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2015년 7월 8일자 근저당권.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는 것은 떠안을 임차인 없다. 자, 특별한 코멘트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 없다. 여러분, 오늘은 서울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그리고 역세권의 아파트 세 건을 알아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순발력 있는 임장이 중요합니다. 체크리스트 가지고. 그래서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 그로 인해서 물건상의 하자 없고 권리상의 하자 없다면 시세보다 싸게 적극적으로 입찰해서 낙찰받아보는 것은 어떨까? 자, 기본적으로 역세권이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는 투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가격입니다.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